코 수술 후에 질문들이 공통적인 게 좀 많잖아요. 뽑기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 직접 뽑으시고 답변을 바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심정환입니다. 코 수술 후 운동은 언제 가능한가요? 요즘에 운동하시는 분들 많으신지 많이 물어보시는데, 가벼운 산책 정도는 뭐 수술하고 나서 컨디션 괜찮으면 하라고 말씀드리고요. 심하게 이제 힘을 주거나 무거운 거 드시는 운동, 인상이 찌푸려질 정도로 이제 고강도 운동 이런 거는 최소한 한 달 정도, 이제 한 달 차에 본인이 코나 뭐 무리가 간다 싶으시면 한 두 달 정도까지 이제 좀 쉬었다가 천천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고강도의 운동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힘을 많이 주게 되면 아무래도 인상이 많이 써지기 때문에 실리콘이나 이런 게 자리 잡기 전에 이제 움직일 수도 있고요. 특히 극 초반에는 힘을 주거나 이러면 혈압이 오르거나 코 쪽에 이제 피가 쏠리면서 피가 다시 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고강도 운동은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코끝이 쑤시고 아파요. 수술 초반에 있는 거는 뭐 정상적인 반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시간이 갑자기 많이 지났는데 갑자기 뭐 코끝이 쑤시고 아픈다든지 뭐 하시면은 그때는 검진 같은 거 필요할 수 있으니까 그런 땐 병원에 내원해서 이제 진찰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초반에 코에 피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부어서 땡땡한 느낌이 들면서 아프신 경우가 간혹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일주일째 이제 부목 떼면서 혈종을 바늘로 해서 이제 좀 뽑아드리는 시술을 진행하는데, 그렇게 하시면 보통 가벼워지고 좀 편해지는 느낌이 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부목을 뗐는데 코가 들린 것 같아요.
감정 좀 실어서 좀 해주시면.
<laughs> 네. 붓기가 있을 때는 아무래도 콧구멍도 좀 더 보이는 느낌이고 피부나 이런 게 충분히 늘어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주일째는 보통 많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2주차 정도만 돼도 이제 많이 내려오는 느낌이 있으시고, 그런 모양 가지고 이제 판단하지 마시고 코가 이제 6개월까지 지나면서 붓기 빠지면서 점점 자연스러워지고 들린 느낌도 많이 좋아지시는 경향이 있으니까 저희 말씀 믿으시고 이제 잘 따라오시면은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코끝이 들리나요?
좀 짧은 편으로 해놓은 상태면은 아무래도 좀 돼지코처럼 보일 수가 있긴 하고요. 긴 코를 좋아하셔가지고 긴 코로 해놓으면은 지금 딱 봤을 때 그냥 괜찮은 정도. 근데 환자분들은 이제 그것도 좀 들렸다고 생각하긴 하시죠. 그래서 시간 지나면은 많이 좋아지시는 것 같습니다. 코 수술 후 술, 담배는 언제부터 가능한가요? <laughs> 수술날 동의서 받으면서 항상 말씀드리는 문제인데, 술, 담배 하시는 분들은 금주, 금연 한 달 정도는 무조건 이제 꼭 지키시도록 말씀드립니다. 술을 드시게 되면 아무래도 상처 회복도 좀 느려지고 면역력이 좀 떨어져서 초기에 생기는 염증 같은 게 좀 컨트롤 안 될 확률이 조금 있으시고, 또 술을 많이 드시게 되면 본인 의지력이나 이런 게 좀 약해지면서 부딪힐 수도 있으시고 하시기 때문에 한 달 정도는 끊으시는 게 좋으시고, 담배는 특히나 코에 있어서 좀 좋지는 않은데 혈관이 어쨌든 피가 잘 가야 미세한 염증이나 이런 게 치료가 되고 회복도 빨리 되는데, 담배를 피게 되면 혈관이 좀 수축되는 작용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를 방해하기 때문에 담배도 최소한 한 달 정도는 이제 확실하게 금연을 하시고, 나중에도 많이 하시는 거는 좋지 않다. 코 수술 후 너무 크게 웃었는데 괜찮을까요? 잘 웃으시는 분들이 간혹 하시는데요. 한두 번 정도 뭐 크게 웃는 걸로 크게 문제되지는 않지만은 수술하고 초기에 한 달 정도는 조금 너무 당겨지는 힘이 많이 작용하는 좀 피하는 게 좋기는 합니다. 너무 크게 웃으면 이제 코끝이 당기시는 느낌이 아마 좀 드실 텐데, 그런 경우에는 옆에 코끝이 당기는 이제 근육을 좀 잡아주고 웃으시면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웃을 때 얼굴을 잡고 웃어야 된다.
볼 같은 데를 양쪽에 잡아주시면 조금 이제 코끝이 좀 덜 움직입니다.
다음 질문.
코 수술 후 시술은 언제부터 가능한가요? 리프팅이나 필러 이런 거는 아무래도 어느 정도 빠지고 난 한 달 정도 이후에, 그리고 볼 쪽 리프팅, 뭐 레이저 리프팅 이런 거 많이 받으시는데 붓기 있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받으시지 않은 게 좋으셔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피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쪽에 뭐 수술하고 당연히 필러나 이런 거 맞으시는 분들이 없긴 하겠지만은 코 수술하고 코 시술은 당연히 받으시면 안 되시고, 팩이나 이런 것도 최소한 한 달 정도 어느 정도 피부나 이런 게 다 회복되고 난 다음에 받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팔자 필러 같은 거.
코 붓기 때문에 부각이 덜 돼 보일 수도 있고, 볼 쪽에 붓기 많으신 분들은 팔자 더 심해 보여서 너무 필러 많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큰 붓기는 어느 정도 빠지고 난 이제 한 달 정도 후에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코 수술 후 코풀기는 언제 가능한가요? 수술하고 나면 점막이나 이런 게 좀 부어 있기도 하고 예민해져 있기 때문에 한 두세 달 정도는 콧물이나 이런 분비물이 좀 많이 날 수 있거든요. 살살 푸는 거는 사실 뭐 크게 지장 없다고 말씀드리고, 무의식 중에 좀 세게 푸시는 거 이런 거는 한 2주에서 한 달 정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코 수술 후 코 눌림 혹은 부딪혔는데 괜찮을까요? 표면적으로 봤을 때 뭐 크게 변화가 없으면은 크게 문제는 없으시고요. 너무 세게 부딪히면 안에 부러진다든지 피가 고인다든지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거는 겉으로 보기에 이제 확 티가 나거든요. 본인이 보기에 이제 정확하게 모르실 수 있으시니까 세게 부딪힌 것 같고 좀 걱정되시면은 병원에 와서 검진 받으시면 제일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코 모양에 변화가 있지 않을까요?
그냥 한 번 정도 부딪히는 건 사실 뭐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세게 부딪히진 않아도 코를 뭐 한쪽으로 이렇게 계속 뭐 건드신다든지 사실은 그런 거는 오히려 영향이 있으실 것 같고, 그런 지속적으로라도 약한 힘이라도 영향을 끼치면은 변화가 있을 수 있는데 한 번 뭐 미세하게 이제 부딪힌 정도는 아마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나온 질문들 말고 또 따로 개인적으로나 뭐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댓글에 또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이 달아주시나요?
제가 확인하고 달아드리겠습니다.